부탁해요 매니저님이라는 게임에서 권정혁이라는 멋진 캐릭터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. 저는 성우 민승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 권정혁 캐릭터를 이제 대본과 캐릭터의 이미지 그리고 부가적인 설명들을 받아봤는데요. 굉장히 멋지고 굉장히 묵직하다. 그 첫 이미지부터 굉장히 여러분들이 어떤 몰입하기 쉬운 완성도 있게 만들어진 캐릭터라는 느낌을 받았고요. 한 번쯤 연기해보고 싶었던 그런 캐릭터라서 아주 아주 흡족하게 캐스팅에 임했습니다. 차가운 도시 남자의 표본이죠. 일단 내가 더 중요하고 프로로서의 어떤 일이 먼저고 그것을 위해서라면 남들에게 조금 차갑게 보여질 수도 있는 면이 있지만 권정혁이란 캐릭터를 조금 더 인간적으로 다가가서 볼 수 있었던 이유는 굉장히 내 사람에게는 따뜻하고 배려심 깊은, 실제로도 제가 비슷한 성격을 띠고 있는 부분이 많아서 연기를 할 때 최대한 싫은 건 싫게, 좋은 건 좋게 그런 솔직한 면모로 연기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? 한번 해봐. 내 기분은 항상 좋아. 너를 만나면 특히 더 좋고. 권정혁 같은 성격은 일단 한번 내 울타리 안에 들어오면 절대로 배신을 하지 않아요. 여러분도 아마 느끼셨을 거예요. 이런 성격이 굉장히, 이런 인물이, 이런 사람이 정말 순수한 사람이거든요. 이런 사람과 계약을 하면 뭐 재계약에 문제없이 길게 길게 좋은 활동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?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순수한 신뢰와 책임감 그리고 신념의 아이콘 권정혁과 계약하세요. 부탁해요, 매니저님.